안녕하세요. 영신다육입니다. 영신다육 지금 제가 봄, 가을, 겨울은 택배 싸느라고 바쁘고요. 여름이라 제가 좀 한가해요. 네, 그래서 저희 이쁘지 않는 맨얼굴로 네, 여러분을 뵙습니다. 오늘은 제가 지금 여름이라 한가해서 제가 이런 영상을 찍는데요. 네, 다른 가을에는 제가 알려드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주름이 엄청 이 주름이 얼굴은 적어도 주름이 좀 연데 막 패였어요, 엄청. 근데 제가 관리한 지는 얼마 안 됐어요. 왜냐면 여름에 지금 한가할 때 제가 유튜브를 <laughs> 보다 보니까 <laughs> 제가 여러 가지를 피부에 좀 이제 여기가 좀 많이 처지고 여기가 처지고 막 그래서 제가 좀 관심이 있어가지고 TV도 많이 보고 유튜브도 많이 보고 그럽니다, 요즘. 그런데 제가 본 유튜브를 보니까 바세린 얘가 1,000원짜리도 있고 2,000원짜리도 있고 3,000원짜리도 있어요. 그 더 5,000원짜리도 있고. 근데 저희는 3,000원짜리를 샀습니다. 3,000원짜리 하나하고 딱 준비물은 두 가지예요. 영양크림, 크림, 영양크림도 되고 수분크림도 되고, 저는 홈쇼핑에서 이거를 주름크림을 샀어요. 그래서 주름크림하고 이 크림, 일단 크림하고 요 유통기한 지난 크림들도 괜찮습니다. 이 크림하고 바세린하고 두 개를 섞어서 쓰면은 주름 지우개예요. 제가 주름 한 달 정도 이거를 했는데요. 주름이 완전 여기가 볼이 쭉 패였는데 많이 없어졌어요. 그리고 피부가 여기가 좀 많이 이렇게 밑으로 늘어났는데 얘도 많이 올라갔어요. 제가 발라가지고 좀 그 마사지법이랑 해서 제가 좀 알려드릴게요. 왜냐면 따로따로 영상을 찍어야 되는데 저는 시간이 없어. 여러분들은 내가 다육이 채널인데 피부 채널을 운영한다고 댓글도 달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다육이 키우신 분들은 그런 채널을 안 볼까봐 제가 우리 구독자를 위해서 네, <laughs> 이거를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이렇게 저는 빈 깍, 네, 이렇게 다 쓰고 난 빈 깍에다가 이거를 얼굴하고 목하고 손하고 바를 양만 크림을 이렇게 덜어내서 <laughs> 제가 여기다가 <laughs> 네, 이렇게 돌고요. 그 다음에 바세린 바세린은 조금만, 네, 크림은 쓸 만큼만, 네, 들고 바세린은 조금만 이렇게 여기다가 섞어서 두 개를 혼합하면 됩니다. 이렇게. 어씨, 저 화면에가 안 보이네요. 이렇게 혼합해서 이게 주름도 많이 없어지고요. 얼굴에 기미 잡티 있으신 분들, 이렇게 왜 생기냐면 검버섯이나 그런 것이 왜 생기냐면요, 노화가 되면, 피부가 노화가 되면, 제가 자세한 거는 잘 몰라요. 그냥 이렇게 하는 방법만 알려드린 거지, 생기니까 나이 드시면 얼굴이 이렇게 생기가 없어지면서 축축한 것이 없어지잖아요. 네, 그래서 이거를 바세린이 촉촉하게 해줘요. 근데 피부가 숨쉬지 이거 발라놓으면 않기 때문에 자주는 저는 낮에는 안 하고요. 저녁에만 해요. 저녁에 하고 자요. 그리고 세안하고 아침에는 화장하고. 근데 어쩔 때는 제가 저녁에 안 할 때는 아침에 해가지고 선크림도 바르고 그러는데요. 이거를 <laughs> 이렇게 해갖고 발라줘요. 온 얼굴에. 근데 저도 잔주름이 원래 많이는 있진 않았어요. 30대에 좀 있었는데 관리를 하다 보니까 저는 피부과에 가서 마사지 받은 적이 없어요. 집에서. 오늘은 이거 알려드리고 다음에 또 제가 따로 마사지법을, 제가 마사지 하는 방법을 또 알려드릴게요. 내가 한가할 때만 이거를 좀 찍어서, 네, 이렇게, 네, 발라주면 피부가 번쩍번쩍 윤이 나요. 네, 그리고 하루 종일 얘가 보습 효과가 있어가지고, 네, 촉촉해요. 촉촉해. 그래갖고 주름 같은 게 많이 없어져요. 저는 목주름, 여기는 목 디스크 수술을 했어요. 네, 그래서 주름이 있는 거고, 제가 한 달 정도 관리했는데 목주름도 많이 완화됐어요. 정말, 예, 쭈글쭈글한 목주름. 그리고 제가 손도 이렇게 같이 발라줘요. <laughs> 손도 저는 원래 살이 시커매서 저 화면에 보시다시피 저는 살이 엄청 시커매요. 근데 많이 하얘졌고 주름도 많이 없어졌어요. 잔주름이 여런 데도 많이 생겼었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근데 주름이 많이 없어졌어요. 네. 그리고 여기 입가, 특히 입가 주름이 이렇게 쭉 패였거든요. 이렇게 네, 전에 사진 하나 찍어 놓은 거 있는데 제가 내보낼게요. 그 입가 주름이 많이 패였었는데 이 입가 주름이 많이 <laughs> 없어졌어요. 한 달 만에. 제가 이거를 지금 한 달 정도 했거든요. 그리고 다른 마사지도 병행을 했어요. 저희 마사지를 제가 또 한가하면 마사지법을 알려드릴게요. 그것이 효과가 정말 좋더라고요. 제가 그 마사지법 세 가지를 하고 있는데 제가 좀 지나서 한가하면 마사지법을 꼭 찍어 또 영상에 찍어서 제가 네, 내일쯤에나 모레쯤에 네, 알려드릴게요. 하나씩 하나씩 세 가지를 제가 돌아가면서 하는데 부지런해야 돼요. 꾸준히 해야 돼요. 이거는 한두 번 한다 그래서 금방 얼굴이 좋아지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꾸준히 해야 돼요. 꾸준히. 네, 저 피부가 정말 좋았어요. 기미도 여기가 우리 아는 사람, 우리 여동생이랑 <laughs> 다 아는데요. 시커먼 게 많이 있어요. 저는 기미가. 근데 기미도 진짜 지금은 많이 없어요. 근데 처음에는 기미가 올라오니까 얼굴이 좋아지면서 기미가 확 확 드러났어요. 근데 차츰차츰 기미가 없어지기 시작했어요. 한 달 만에 정말 효과를 많이 봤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다육이만 키우지 마시고 얼굴도 이쁘게 관리하시라고 제가 이거를 알려드립니다. 뭐 아시는 분은 혹시 이 바세린으로 모든 만병통치약이라고 바세린을 아신 분들은 많이 아실 거예요. 근데 저도 그걸 보고 이게 못 믿었는데 진짜 내가 실제 사용해 보니까 정말 좋아요. 네, 자 이렇게 하고 저는 이제 여기서 마사지법 따로 가르쳐 드려야 하는데 한꺼번에 제가 알려드릴게요. 저는 이제 이렇게 하고, 네, <laughs> 제가 전에 피부 미용을 배웠거든요. 이렇게 이마를 좀 해주시고, 이거는 주름이 이렇게 이렇게 잡혔잖아요. 여기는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마사지법을. 네, 그리고 눈썹 있는데도 이렇게 <laughs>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눈 있는데, 네, 눈 있는데도 이렇게 동그랗게 해주시고 여기를 많이 해주시면 눈가 주름이 많이 없어져요. 네, 그 다음에 여기 눈 밑에 주름, 네, 이렇게, 네, 위로 <laughs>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도 하루에 한 5번 정도 이렇게, 네, 5개 이렇게 조금만 시간만 투자하면, 네, 그 다음에 얼굴 <laughs> 볼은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손을 비벼서 <laughs> 이런 식으로. 제가 오늘 영상이 좀 길더라도 끝까지 보셔요. 이렇게 이렇게 눈 있는데도 이렇게 해주시면 눈도 맑아지고 정말 좋아요. 이렇게 비벼가지고. 네. 그 다음 여기는 여러분들 잘 아시죠? 이렇게 끌어올려준 거. 네. 이런 식으로 끌어올려줘야 돼요. 저는 이거 바르고 이 마사지를 한 5분 정도? 네. 그게 부지런해야 돼요. 이거를 부지런해야 하는 거예요. 네. 그리고 여기가 지금 광대뼈 있죠? 여기를 이렇게 손으로, 네, 여기까지 끝에까지 올려야 돼요. 저는 이거를 이런 식으로, 네, 끌어 올려줍니다.
입가 주름이 많이 완화됐어요. 저는 푹 패했거든요. 입가 주름이. 여기는 조금 덜 했는데 얘가 엄청 많이 패했어요. 근데 지금 많이 완화됐어요. 한 달 만에. 여러분들도 저는 쉬지 않고 해요. 날마다. 날마다. 제가 시간이 없어서 못하면 저녁에 합니다. 저녁에. 그리고 낮에도 제가 있으면 얼굴을 만지면서 제가 올려주고 있어요. 요즘 전에 이렇게 했더라면 지금쯤 완전히 네, 엄청 미스코리아가 됐을 겁니다. <laughs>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저는 맨날 올려줘요. 이렇게. 그 다음에 목주름을 없앨 때는 여기를 풀어줘야 돼요. 여기를, 네네, 여기를 풀어줘야 돼요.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잡아서 이거 바르면 잘 안 잡혀요. 미끌미끌해서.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많이 문질러 줍니다. <laughs> 이런 식으로. 네. 그리고 여기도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루에 5분만 투자하시면, 네, 바르는 것부터 시작해서 한 5분 정도만 하시면 돼요. 하루에 5분만 투자하시면 얼굴이 정말 이쁩니다. 많이 좋아졌어요. 저 얼굴 진짜 우리 여동생이랑 보고 놀랐어요. 네, 한 달 만에 얼굴이, 네, 여기도 많이 처졌는데 정말 여기도 많이 완화됐어요. 이렇게 하고 나서 이렇게 해서 5분 동안만 해주시면 정말 좋아요. 그리고 아침에 하실 분은 이렇게 해놓고 여기다 선크림 바르시고 화장하셔도 돼요. 근데 바세린이 반짝반짝해서 좀 끈적거릴 수 있으니까 아침에는 되도록이면 안 하는 게 좋고요. 네, 저녁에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laughs> 오늘은 바세린 하나로, 네, 얼굴 주름 미백 참 없애지고 촉촉하게 해주기 위해서 제가 한 거를 알려드렸습니다. 자, 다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은 필수입니다. 감사합니다.